가자. 처음에 삼프. 첫판 오늘 고파 Go클랜 분들하고 한판 하기로 했습니다. 교류전 한판. Go클랜 vs Red Bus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나 팀전 진짜 오랜만인데? 거의 맨날 일 대일 해가지고 팀전 잘 모르는데 이제 큰일 났다.
아, 괜- 괜찮습니다.
이제
그렇게 가시죠.
준비됐당. 아, 화장실 가신다는 분 있으니까 잠깐만 홍보해야지. 어, 옵자리 지금 없어요. 지금은 괜찮습니다. 이러다가 경동이 올 때까지 이거 이거 워터가 올 때까지 하지 않을까. 어, 처, 처음에 삼 프전인데 일단 저그 한 분, 저분도 바꾸실 것 같고.
아,
이거 미나 형이 저테프를 다 할 줄 아신단 말이야? 내전?
네.
무슨 이도 저테프 다 할 줄 아나? 내전 빌드?
할 줄은 아는데, 그렇게 테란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.
어,
그냥 할 줄은 알아요. <clears throat>
어 그러면 일단 이번에는 미나 형이 저테프를 다 하셔야 될 것 같아.
네, 네,
아, 이거 미나 형을 일단은 보고. 아, 나 오도 오도 때린 지 존나 오래됐거든?
네.
맨날 일 대일만 하니까 오도 때리는 일이 없잖아.
아, 그렇죠.
감이 죽었는데. 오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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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아,
어, 긴장되는 순간. Let's get it, let's get it, let's get it. 심 지지요.
지지요.
가자 가자 가자. 어? 자꾸 한 분이 왔다 갔다 하셔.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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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네.
음,
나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.
Good, 좋아 좋아. 자, 가자.
약간 맵이 약간 신기하네요. 가스가.
그니까
어떻게 갈까요?
자, 이거 일곱 시. 아, 어, 형님이 좀 떨어져 있긴 한데 형님이 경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붙어있는 사람보다.
네,
그리고 난 칠, 팔, 삼 기 갈게.
네. 저도 칠팔삼 기 가겠습니다.
응응.
옵저버는 누가 갈까요? 제가 갈까요?
옵저버 너가 가고 나는 뭐 갈까? 물량 갈까?
네.
오케이, 나는 물량 땡물.
예, 약간
렉이 좀 심한데?
맞출게요.
나 아존 오픈으로 되어 있거든 지금. 나 때문에 렉 걸리는 건가? 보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단 말이야.
아닙니다. 이거 배틀넷이 좀 그런 것 같아요.
이게 그냥 우리 여섯 명이서 시작하면은 렉이 덜 걸린단 말이야. 근데 보는 옵저버 있으면 어, 좀 렉이 있어.
아,
제가 열두 시 한 열한 시 정찰 가겠습니다.
제가 여섯 시, 다섯 시 갈게요.
어, 다섯 시부터 정찰 가.
네.
노정찰 오케이. 입구만 확인해 주시고.
다섯 시, 여섯 시 갈게요.
음흠. 음, 가슴에
어, 열두 시.
열두 시 칠, 팔, 삼 개 똑같아 우리랑.
네.
자, 열한 시 없고
다섯 시 있어요.
다섯 시 확인. 삼 게이트 똑같네. 삼 게이트 포지.
다섯 시 넣을게요. 질지.
음. 자, 아홉 시도 있다. 아홉 시 원질 나왔고 원질 출발.
네. 네.
뭐야, 아, 질럿 하나 안 찍혔어. 자, 아홉 시도 삼 개.
네.
자, 열두 시 완막. 열두 시 쫄아서 못 나오는 상황. 아, 나 실수했다. 프로브는 나 두 마리 잡혔고 어그로 나을 거야.
네. 네.
푸포 룰이 뭐였지? 음, 난 일단은 본진 내줬고 입구 내줬다.
네. 같이 밀게요. 저 지금 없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
푸시만 하고 바로 뺄게요.
아우, 렉, 렉 뭐냐 이거? 너 조심.
네. 질럿싸움 이겼어요.
오케이, 난 질 예정.
네.
Good.
견제가 다섯일 수도 있거든요. 질, 질싸움 제가 계속 이기고 있어서.
오케이.
네.
삼각호가 뭐야?
그 견제 안 당하게 좀 띄엄띄엄해서 포 박는 거예요.
음, 열두 시 계속 질러 나와.
네.
열두 시 계속 질러. 난 질러 싸우면서 졌어 일단.
네. 다시 바로 뗐어요.
오케이.
파란색 어디 갔는지 안 보여.
네.
파란색도 바로 떴다.
네.
파란색 질럿 두 부대 정도?
네. 네. 옵점 나왔어요.
오케이. 아, 내가 테크가 너무 느린데? 결국에 현재 싸움이 되지 않을까.
네.
바로 안 눌렀나? 나도 바로 발됐고.
저 열두 시 칠게요.
오케이, 바로 됐다. 열두 시 일 업 됐다.
일곱 시, 견제 일곱 시. 네.
다크 나왔다, 다크. 열두 시 다크.
아, 옵저 보낼게요.
음. 뒤에 삼 삼 먹기 조심.
네. 옵저 보냈어요.
음.
어, 저한테 견제 와요.
빨간색 나오는 중.
네. 어디 밀까요?
지금 열두 시 손, 소목, 아씨, 열두 시 많다.
네.
일단 센, 센, 센 가야지 뭐. 열두 시 계속 나온다.
네. 이거 견단이에요. 조심요. 저한테 오네요.
자, 이거 하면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열두 시 밀을까?
네, 어디 밀죠?
음. 지금 다섯 시, 어디가 견제? 어디가 견제? 견제 어디야? 아홉 시야? 다섯 시야? 어디가 견제지?
아홉 시인 거, 아, 다섯 시네요.
그럼 다섯 시 밀자. 다섯 시 견제 물량 없을 거야.
네. 네, 갈게요.
음.
쭉 갈게요.
쭉 가자.
네.
다섯 시 견, 그 살리러 간다. 다시. 다섯 시 컨, 다섯 시 컨. 다섯 시 컨.
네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인, 인, 인. 인부터, 인부터.
네.
중간에 잘라먹는 중.
네.
다섯 시 집어넣었잖아. 이거 최대한 오래 끌어. 이걸로 최대한 오래 끌고 나머지 병력 있지. 열두 시 가자.
아, 저 올 먹었어요.
아, 견제, 아하. 막아, 막아. 일단 막아. 상대방이 올질럿이네. 이러면 한번 막아야 돼, 우리 전체적으로.
네.
세 시 바로 갈 거야. 너 올 먹어서.
네. 어, 한 시로 가요.
확인.
어, 한 시 견제 왔어요.
올은 아니야?
예.
어, 물량 상당하다.
뭐 해를 봐야 되는데. 오래 당해가지고.
아니, 아니에요. 이거 올 먹는 순간 원래 지는 거야, 원래. 알잖아.
그렇죠.
자, 이거 나한테 들어왔잖아. 차라리 열두 시 쳐요.
열두 시 갈까요?
차라리 열두 시 쳐.
네.
이거 포토 제한 있나?
없을걸요?
아, 포토 제한 없었으면 막 갈걸.
포토 제한 있는 줄 알고 안 깔았지.
아, 다 상대 잘하네요.
그러게.
네.
상대 일 티어 분들 나오신 것 같은데.
잘하시네. 고생하셨습니다.
잘하셔. 허!
아, 제가 걔는 맞아가지고. 아.
간만에 하니까 힘들다.